안녕하세요, 몽자입니다. 자, 오늘은 틈날 때마다 공부하실 수 있게, 자, 우리가 어제 그저께죠. 1184회 때 잠깐 알려드렸던 구간을 암시하는 사물이 뭐가 있냐. 베개, 이불, 소파, 침대, 방석, 돗자리, 상자, 화분, 비닐, 가방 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좀 우리 꿈에서 늘 좀 자주 나오는 거 있죠. 이불, 소파, 침대, 그다음에 상자, 비닐, 가방. 이거는 거의 매주 보는 것 같아요. 그렇죠? 1184회 때도 저는 침대가 나왔죠. 가방이랑. 자, 그래서 어떻게 나왔었나를 좀 볼 거예요. 자, 저는 베개 꿈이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오고 다른 분 꿈 풀어드린 게 좀 기억이 나기는 하는데, 보통은 베개 위에 누가 누워있다거나 그러면 보통은 단대가 좀 많이 보이긴 했었는데, 베개가 6, 7, 17로 나와요. 백학이랑 하얀수가 다 들어가 있는 숫자입니다. 네, 이때가 1147의 꿈이에요. 자, 노란색 베개에 기름 얼룩이 묻어있다. 근데 이 기름 얼룩은 이월수거든요. 근데 저는 이 베개를 이것도 보지만 단대로도 봐요. 그래서 자, 노란색 베개에 기름 얼룩이 묻어있으면 당연히 단대에 이월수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직전에 17번 이거 7끝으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노란색이었다. 노란색 3끝 7끝 주죠. 그래서 7끝이 3개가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베개다 보니까 단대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20번대가 3수가 들어오죠. 구간이 3개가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이때도 신랑이 괜찮나 봤더니 바닥에 이불을 덮고 반듯하게 누워있더라. 근데 자, 눈 감고 자고 있는 사람, 이불 덮고 자고 있으면 약이에요. 근데 이때 신랑풀이 3개가 나왔다. 왜? 이육이거든요. 역강이죠. 이육이가 이 짓을 많이 해요. 진짜로. 그래서 이때 신랑풀 다 죽이고 갔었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정말 반듯하게 누워있었는데 제가 이게 왜 역강인가라고 의심은 했었는데 왜 그러냐면 뚫어져라 쳐다봤어요. 가만히 자고 있는 거를 제가 뚫어져라 쳐다봤단 말이죠. 그래서 역강이었다. 그래서 자, 이불 덮고 누워있는 사람, 그러면 뭘 봐야 되냐? 저는 보통 이런 꿈이 들어오면 이불 덮인 요 주변에 이 사람이 주는 특징을 봐라. 이거 직전에도 그랬어요. 자, 그래서 이불을 덮고 있는 쌍수. 저희 신랑 쌍수잖아요. 그죠? 이불 덮고 있는 쌍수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 사람 연번주죠? 새로 연번 줬어요.
자, 그리고 자, 이때도 신랑이 꿈에서 춥다고 이불을 끌어올렸어요. 그럼 추운 사람 프로필 당연히 죽겠죠. 죽었어요. 죽고, 자, 덮고 있는 이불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불 끌어올렸다고 했어요. 끌어올렸으면 이렇게던 뭐 대각이던 연번이 나오는 게 맞긴 하거든요. 이불에서 대각으로 연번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불에서도 보면 20번대가 한 수 이상 나오죠. 베개에서도 20번대 한 수 이상, 이불에서도 한 수 이상, 그리고 여기서도 한 수 이상. 자, 1100회 때 넓은 방 안에 사람들이 누워있는데 보라색과 파란색, 그리고 좁은 방 안에 이불이 깔려있고, 깔려있는 건 멸이죠. 단대 멸됐어요. 4명이 누워있는데 한 명은 다른 사람보다 약간 아래로 누워있다. 근데 이때 뭐예요? 구간이 몰렸죠. 20번대 3수에 30번대 연번, 그리고 3연번이죠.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20번대는 잘 준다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이때 패턴은 이렇게 나왔다. 그리고 자, 통화를 하면서 이불을 계속 접고, 근데 이불에 젖은 얼룩이 있다. 이때 10번, 이때 20번대는 아닌데 10번대가 이렇게 몰려 나왔어요. 전화통화가 나왔고, 자, 하늘색 옷 끝 나왔고 이불 16번 나왔는데 이걸 개서 접고 이불 접어서 연번이죠. 15, 16, 14, 15, 16 다 이렇게 젖은 얼룩이 6끝이죠. 끝수 2월 됐죠. 자, 그리고 이불 껍데기를 뒤집어서 이불 그 껍데기를 뒤집으면 어떻게 돼요? 이불 주변수 또는 이불 뒤집은 수가 되는데 이불 뒤집어서 19가 나왔죠. 그리고 이불 주변수 15번. 근데 이때도 20번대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구간 몰림을 잘 주기도 하고 10대, 20대가 몰려서 잘 나와요. 자, 여기서도 이불 그리고 케이크, 이불 위에서 앉아갖고 케이크 먹다가 그게 크림이 떨어져서 이걸 문질러 이렇게 닦는다고 문질러서 연번이거든요. 이렇게 나왔죠. 여기서도 20번대가 두수, 7끝 동끝, 6끝이 3동이죠. 이렇게도 나와요. 자, 그리고 자, 여기선 소파인데, 자, 소파도 구간이라고 했어요. 근데 소파 위에 나랑 남편이랑 방진혁. 자, 저랑 신랑이랑 무당이 박수무당이 앉아 있었어요. 그러면 이웃수 주는 사람, 연번 주는 사람, 저도 연번을 주긴 하지만 이웃수가 더 크고, 그다음에 이 사람도 연끝이긴 해요. 그래서 자, 3연번 3동끝 구간 3수가 있겠구나 했는데 동끝이 4개가 나왔죠. 3끝이 4개. 그리고 자, 연번 주는 사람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하나가 보벌로 빠졌어요. 야, 자, 그리고 여기 소파, 1인용 소파. 1인용 소파니까 당연히 없죠. 나오면 하나죠. 어느 구간에서든. 소파 하나 그냥 나왔어요. 그리고 거기 위에 환자복을 입은 남자가 앉아 있었어요. 모르는 남자. 근데 제가 쭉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어떤 사람이 복장이 되게 특이하거나 그럴 경우 그 복장이나 그런 걸 본다기보다는 그 사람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도 환자복을 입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저 환자복을 볼 게 아니라 저 사람을 보라는 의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는 남자 33번으로 나온 것 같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여기서 소파에서 연번이나 돈끝은 없어요. 그럼 소파 여기서 연번 돈끝은 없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구간이 몰렸죠. 이렇게 몰리죠. 이게 다른 의미로 이렇게 준다. 소파 위에 나체, 덩치 남자. 자, 그러면 자, 소파가 이때는 소파 숫자가 나오진 않았는데 그 하얀 수의 소파가 38번이에요. 7번, 30번 백학수고 38이 보벌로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10번대가 두 수가 나오긴 했어요. 근데 그 소파 위에 홀딱 벗은 덩치 큰 남자 36이 나왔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면 이상하게 여기 휴대폰 대리점에서 환자복을 입고 있는 이상한 남자가 앉아 있는 거예요. 그 남자. 여기서도 덩치 큰 남자가 앉아있다. 그 여기서도 보면 덩치 큰 남자 나오고 30번대가 몰렸죠. 자, 그리고 내 우측 소파에 앉아 계신 시부모님. 자, 시부모님 30번대죠. 20번대 나오긴 했어요. 근데 여기 30번대. 그리고 신랑 소파 위에서 옆으로 누워서 자고 있어요. 저도 그렇지만 저 신랑도 그렇고 뭐로 누우면 17세로는 반드시 줍니다. 제 프로필도 저희 신랑 프로필도 1세로 7세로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누워있으면 나오죠. 그래서 7세로에서 지금 하나, 둘, 세 개가 나왔어요. 7세로에서 세 개가 나오고 그리고 신랑 발 쪽에 숫자 9끝이 두 개가 있었어요. 그게 9번, 29번이었다. <laughs> 이건 좀 웃기긴 한데. 근데 여기서는 소파 30번, 7번 나왔죠. 자, 그리고 자, 1094회 때 여긴 침대예요. 자, 침대 위에 귀신이 있으면 소리가 나는 기계가 있어요. 근데 그 기계가 소리가 났어. 그럼 뭐가 있어요? 귀신이 있단 얘기지. 그래서 22번이 나왔다. 근데 보면 자, 여기 침대 위에 할머니가 가부좌를 틀고 앉아서 담배를 태우고 계셨어요. 담배 피워서 약이죠. 그리고 연번이 있다. 근데 침대는 제가 기본 3세로 보지만 3세로도 있는데 36 가로도 돼요. 그래서 자, 귀신이 침대 위에 있다. 그리고 그럼 침대 위에 뭐가 있어요? 이불도 있잖아요. 그럼 이불 16, 17도 있죠. 그럼 16, 17 가로 세로 중에도 멸하겠죠. 그랬더니 뭐가 돼요? 여기가 싹 다 죽었죠. 이렇게 싹 다 죽고 36 가로에서 나온 거예요. 연번이. 할머니가 담배 태웠죠. 근데 우리가 멸을 봐야 되는 거. 특정 사물에 따라서 멸되는 게 있죠. 피 묻은 거. 예를 들어서 손에 피가 묻었다. 손이 안 나오겠죠? 그리고 무언가 덮여진 거. 그리고 이불이 깔린 곳, 그다음에 젖은 사물, 사람 등등. 그리고 이 그 시체나 귀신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 공간. 그런 게 거의 대부분 죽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시체가 이불에 돌돌 말려 있다. 이불 약하겠지. 그리고 이불이 있는 가로 세로가 죽겠죠. 자, 거실에서 자던 신랑이 침대로 왔어요. 그러면 이 구간에 지금 와 있는 거거든요. 자, 이 구간에 제가 38위에 누워 있거든요, 지금. 38위에 누워서 자고 있는데 이웃수를 주는 사람 누워 있는데 연번 주는 사람이 같이 들어와 있어 옆에 누웠어. 그랬더니 이게 이렇게 연번이 들어와요. 제가 보통 여기 이렇게 눕고 신랑이 이쪽에 누워요. 제 왼쪽에. 그래갖고 이쪽에서 나오고, 그럼 나를 기준으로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나왔었다. 자, 그리고 이제 상자인데 보시면, 자, 작은 상자와 큰 상자. 자, 작은 상자와 큰 상자 돈끝이죠. 근데 그 안에 머그컵이 있어. 홍삼 머그컵. 그러니까 홍삼이 상자가, 그러니까 홍삼이라고 적혀있는 상자가 두 개가 있어요. 근데 그 안에 홍삼 머그컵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홍삼이라는 큰 틀 안에 상자와 컵이 있는 거야. 그래서 돈끝이 강하죠. 그리고 구간 몰림 있죠. 그래서 무엇이 무엇 안에 들어있다. 이런 거. 자, 근데 이때 홍삼이 안 나왔다. 그리고 1158회 때도 보면, 자, 어떤 사람이 그 연예인에게 꽃과 빼빼로를 주는데 꽃은 줄기 중간을 자르고 빼빼로는 윗부분을 잘랐어요. 자, 꽃줄기도 잘랐고, 그죠? 모양상 1끝을 위에 잘랐죠. 그리고 빼빼로도 모양상 1끝인 윗부분을 또 잘랐어. 그래서 1끝이 연번인가 그랬는데, 그쵸?
이 자른 걸 좌측 상자 안에 모아놨어요. 이렇게 했더니 자, 201 연번이죠. 그리고 1끝이 이렇게 연번이 아니라 꽃에서 지금 연번이, 꽃 줄기에서 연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꽃이 25번이잖아요. 거기서 연번 들어온 거예요, 지금. 근데 우리가 보통 가로로 자르면 자르는 게 우리가 이렇게 꾸며서 잘랐다. 이렇게. 그러면 당연히 그 현실 당번 패턴도 가로 연번으로 나와야 맞지만 간혹 이렇게 연번도 나와요. 방향이 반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도 자른, 똑같이 가로 방향으로 잘린 거였으나 이렇게 잘리고 이렇게 잘려서 가로 세로 연번이다. 이렇게 보면 세로 연번도 돼요. 2027, 2532. 그죠? 자, 그리고 자, 상자 안에 조화와 인형이 있다. 자, 조화도 가짜고 인형도 가짜예요. 그죠? 동일한 구간이죠. 그래서 7끝이 2.5수가 나오고 20번대 나오고 20번대 잘 나와요. 뭐지? 자, 그리고 이거를 실로 사람처럼 만들어서 방바닥에 뉘어놨다 그랬어요. 이거 이렇게 되면 방바닥이 단대잖아요. 일가로. 일가로에서 6, 7 연번이 나왔어요. 자, 1182회 때. 자, 상자 안에 컨실러와 향수 다 이게 전혀 다른 거긴 하지만 이건 화장품이고 이건 향수지만 커다란 맥락에서 보면 꾸미는 거기 때문에 커다란 맥락에서는 같아요. 그랬더니 20번대가 3.5수가 나오고 1끝이 3개가 나온다. 자, 어떻게 쓰라는 건지 설명도 들었고 화장품 31번도 들어왔고 그리고 향수 1번도 들어왔고 저는 향수 1번도 주고요. 1끝 7끝 잘 줍니다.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사물수를 본인이 어떻게 뭘 보시던지 사물수를 뭘 보시던 상관은 없어요. 솔직히 상관은 없으나 푸는 방식은 이렇게 보셔야 된다. 구간이구나. 큰 틀은 구간이구나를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만약에 방송이 없어서 시간적인 갭이 있더라도 이런 거 공부하시고 이런 거 들어오면 아, 구간 몰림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공부 자료 올려드렸어요. 감사합니다.